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통 공포라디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시청자 은큰팬더님이 보내주신 이야기로 지난번 폐공장 이야기의 두 번째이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지난번 편에서 언급하실 때 시간이 꽤나 흐른 현재까지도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하셨었는데요. 과연 이번 편에서 그 베일이 걷혀질까 궁금하실 겁니다. 두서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무표정한, 그러니까 생기가 전혀 없는 얼굴의 사람들이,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나라 사람보단 외국인 근로자들이 그 기계 앞에 서서 작동되고 있는 프레스 기계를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죠. 환상인가? 아니면 내가 보고 있는 이게 맞는 건가? 의심과 당혹감이 번갈아 저의 뇌리를 때리고 있던 그때 그 귀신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려서 제가 있는 방향, 아니 그냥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놀라서 휴대폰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떨어진 휴대폰의 후레쉬 불빛은 천장을 향해 있었기에 저는 그들과 불편한 대면식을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 장면과 가장 흡사한 공포영화를 꼽아본다면 그레이브 인카운터에서 배우들이 샤워실에서 귀신을 마주친 장면일 겁니다. 창백한 피부에 생기 없는 얼굴과 탁 풀려서 방향이 잡혀있지 않은 검은 자위가 가득한 동공. 문제는 그 장면에선 귀신이 달랑 한 명이었지만 제 앞엔 못해도 8명 이상이 우두커니 서서 저를 쳐다본다는 것이었죠. 그 상황이 되니 사리분간이니 뭐니 할 생각도 전혀 들지 않았고 그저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이 생각만이 뇌리를 가득 메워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귀신들이 일제히 기계 쪽으로 얼굴 방향을 돌리면서 작동되고 있는 기계를 하염없이 바라보기 시작하자 일단은 무사하다라는 안도감이 번지면서 심장 박동이 가라앉았습니다. 물론 상황 자체가 크게 달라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리 몸을 움직이려 부단히 애를 써도 빌어먹을 몸은 움직여지지 않았죠. 가위에 눌렸을 때와 같은 느낌이지만 가위는 꿈과 현실 사이에 존재하는 경계선에 서 있는 개념이지만 그건 현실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일을 겪기 전 가장 큰 이벤트격이었던 빌라에서 봤던 그 귀신들은 저에 대한 목적이 분명해 보였지만 그들은 전혀 어떤 의도로 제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인지 감조차 잡히지 않을 정도로 저에 대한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무시에 가까웠습니다. 너는 거기 있어라. 우린 우리 할 일 할 거니까, 이런 느낌이었달까요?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조차 감이 안 잡히던 그때 드디어 그들이 제 눈앞에 모습을 드러낸 이유를 알 것 같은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가장 지근거리에 있던 민머리의 귀신이 작동하고 있던 기계를 정지시키더니 그 프레스 유압판 안으로 본인의 머리를 밀어넣고 다시 발밑에 있는 스위치를 눌러버리는 겁니다. 제가 제조업 공장에서 평생 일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 귀신이 하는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흔히 제조업 근로자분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사고가 비슷한 유형의 일이 일어남과 동시에 발생한다는 걸 말이죠. 보통 유압 프레스가 작동을 하면 1초에서 2초 사이에 제품을 찍어내리는데 그 귀신이 하고 있는 행동은 제 눈엔 무슨 매트릭스처럼 아주 느리게 보였고 프레스에 귀신의 머리가 눌리면서 발생하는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그 장면이 고스란히 제 눈에 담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귀신은 질량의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아예 불가능한 일은 아니지만 신체라는 매개체에 귀속되지 않기 때문에 당시 제 눈으로 보고 있는 장면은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사고를 당할 때 어떻게 당해서 그렇게 된 것인지를 시공간의 개념을 넘어서 그 자리에서 보고 있는 것이라고요. 제 바로 앞에 있는 귀신이 그렇게 되자 다른 귀신들 역시 마찬가지로 기계를 멈추면서 한 명씩 차례대로 프레스 기계에 신체의 일부를 집어넣고 그대로 기계를 작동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사고를 당했을 때 그 모습처럼 괴로워하고 비명을 지르고 절단된 그곳에서 피가 분출되는 그런 장면들이 보여지면서 저는 서서히 숨이 조여왔습니다. 마치 그들이 제 생기를 빼앗아서 사고 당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던 것이었죠. 그쯤 되니까 어떻게든 살아서 빠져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번뜩 들었고 그제서야 제 몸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발밑에 떨어진 휴대폰을 가까스로 집어든 채 몸을 돌려서 문고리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 방향을 잡은 저는 혼신의 힘을 다해 공장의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됐다. 빨리, 빨리 나가야 돼. 그렇게 발을 바깥으로 내미는 그 순간 제 뒷덜미에 기분 나쁜 촉감이 느껴졌죠. 굳이 돌아서 확인해보지 않아도 어떤 상황인지 알 것 같아서 애써 무시했지만 그 촉감이 느껴지자마자 저를 뒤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을 하는데 이게 느낌상 한두 명이 아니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적어도 그 공장 안에 있는 모든 귀신들이 저를 안으로 끌어들이려 달려든 그런 상황에 힘에 부친 저는 그냥 포기하려고 했죠. 끌려 들어가도 해 뜰 때까지만 어떻게 버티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말이죠. 그러는 그 순간에 한 중년 남성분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최주임, 최주임 아니야? 거기서 뭐해요? 그 목소리의 주인은 아직 공장 단지 내에서 퇴거를 하지 않은 플라스틱 사출 공장의 사장님이었습니다. 제가 문지방에서 아둥바둥 하고 있는 걸 이상하게 여긴 사장님이 한 걸음에 달려오셔서 제 손을 잡아주셨고 그렇게 저는 그 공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상황실로 돌아온 저는 제가 그 당시 봤던 2번 캠부터 8번 캠을 다시 돌려서 봤는데 자세히 보니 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각자 다른 복장을 한 그들이 걷는 폼이라던가 그 공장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귀신이 이동식 감시 카메라에 잡힌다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그들이 작정을 하고 사람을 끌어들일 수도 있다는 점 등 그 누구에게 말을 해도 못 믿을 만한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야간엔 웬만하면 그 공장 근처로는 순찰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카메라로 그 공장의 내부를 몇 번이나 찍어봤는데 확인을 해보면 검은 화면으로 나온다던가 사진이 저장이 되지 않는 현상들이 발생을 해서 증거를 남기려는 제 시도는 끝끝내 불발이 나고 말았네요. 클리셰적으로 그 일이 꿈에서 나온다던가 그런 일은 없었지만 마치 계획된 공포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느껴졌던 그때 그 공장에서 겪은 일, 아마 인생을 살면서 다시는 겪어볼 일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제보해봤습니다. 세상엔 정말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미스테리한 일이 많습니다. 은큰팬더님이 문제의 폐공장에서 겪은 일처럼요. 시간과 장소를 개의치 않고 일어나는 여러가지 공포스러운 일이나 미스테리한 일들, 그리고 그 중심에 서 계셨던 은큰팬더님의 소름 끼치는 경험담, 무섭게 잘 들으셨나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